안녕하세요. 오늘은 밀린 택배들을 지금 한번 까볼게요. 일단 이게 제일 오래돼서 이거 먼저 까볼게요. 하나, 둘, 셋. 뭐야? 아니 이거 이소 너무 이쁜데? 헐, 대박. 레이는 제 거고 이거 두 개는 분철을 해서 그냥 요대로 보내드릴게요. 귀엽다. 다음 택배 까볼게요. 아, 뭐지? 이거는 애플뮤직이랑 위드뮤예요. <gasps> 어, 근데 화질이 너무 안 좋은데? 화질이 너무 구려요.
원영이가.
아, 있다. <gasps> 너무 이쁘다. 미쳤다. 아니 이거 전매미 다 너무 에바야. 분철 영상은 따로 뒤에다가 추가할게요. 이거는 오늘 받은 택배입니다. 이거는 트위터에서 무료 나눔을 받은 거예요. 무슨 포카인지 기억이 안 나네요. <gasps> 너무 예쁘다. <gasps> 반짝반짝 홀로그램. 우와, 너무 예쁜데요? 어? 양면이야 게다가. 이거 뭐더라? 스스케였나? 뭐 하자 있어도. 춘등기. 응? 뭐야? 엥? 헐. 헉, 레이다. 대박. 리즈는 제가 저번에 받아서 여섯 멤버 다 있네요. 대박. 감사합니다. 뭘 샀지? 가을이 좋아하시는 분인가? 오잉? 아, 이거 특친 분한테 양도받은 포카인데. 헐, 레이 파파존스 주셨어요. 아니 뭐야 이게?
아니 미쳤잖아. <gasps> 와 진짜 예쁘다. 아니 화, 포카가 화질이 너무 안 좋아요. 미쳤다. 너무 귀엽다. 어떡해, 너무 귀엽다. 슬리브가 없어요. 사야 돼요 지금. 근데 유독 유독 이서만 화질이 안 좋아요. 가을이도 좋고 원영이도 좋은데 왜지? 어쨌든 너무 예쁘다. 약간 제 픽은요, 공포제. 감사합니다. 벌써 마지막. 이거는 동갑 특친한테 받은 거예요. 헤더택이랑 대지를 나눔 한다 그래서 보내달라 했습니다. 아니 이게 뭐야? 어? 고마워. 아니 그냥 포장용품 냅다 주네. 이거 제 영상에서 많이 보지 않으셨나요? 이게 제 태친 본 것이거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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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이렇게 많이 준다고? 어, 이거 예쁘다. 짱 귀여워. 뭐야? <laughs> 너무 귀여운데? 우와. 아니 뭐가 이렇게 많아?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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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 너무 귀여워요. 헐. 헐 예쁘다. 대박. 대박. 너무 귀여운데. 헐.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택배를 하나 뜯어볼게요. 이게 미공포 세트일 거예요. 제가 요즘 시킨 택배가 없어서 이제 오는 것들은 다 세트일 거예요. 짠! 하나, 둘, 셋. 아, 사운드 웨이브 세트였어요. 이게 원, 투, 쓰리 아이브 착장이잖아요. 서로 옷 바꿔 입은 날.
제 one pick은 약간 헤헤즈? 근데 레이도 귀엽긴 한데 제 취향은 이렇게 셋, 셋인 것 같아요. 이렇게. 제 거는 레이 한 장입니다. 여기에 넣으면 딱일 것 같아요. 괜찮은데? 나중에 바인더 소개를 할 수 있으면 해볼게요. 근데 할 날이 좀 나중에 올 것 같긴 해요. 이렇게 빈 <laughs> 곳이 너무 많아서 다 구하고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분철한 포토카드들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드미 리즈, 사운드웨이브 리즈, 사운드웨이브 리즈 이렇게 세 개가 합배송이고요. 위드미 가을, 위드미 원영 이렇게 분철 타셨고요. 이거는 사운드웨이브 럭드고 이거는 위드미 이사입니다. 이렇게 포장을 해볼게요. 일단 얘네는 top loader 쓰고 이거는 종이 박스에 덧대줄게요. 원영이랑 가을이는 여기 별 오피피에다 넣어줄게요. 이 포카 빼고 요 세 개는요, 덤을 일단 먼저 챙겨줄게요. 이 포카는 제가 특친 언니한테 분철을 한 거라서 다른 것도 넣어볼게요. 이거 제가 이번 팬 콘서트에서 나눔한 건데 제가 이거 핀 배지 주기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줄게요. 여기 안에 원영이 비공굿이 들어있어요. 이 엽서도 하나 줄게요. 이 달의 기록도 하나 줄게요. 이거는 아이즈원 때 원영이에요.
그럼 끝! 안녕하세요. 오늘은 택배를 하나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포토몬에서 받은 물건이고요. 이거는 바인더 대지고 이거는 액자입니다. 이거는 제가 그냥 한번 시켜본 거라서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 이거는 제가 그냥 책상 위에 올려두고 싶어서 한번 시켜봤는데 귀엽죠? 너무 귀엽다. 너무 만족스러워. 이거는 제가 포토몬에서 대지를 제공을 해주셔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검정색 대지 한 세트, 핑크색 대지 두 세트, 파란색 대지 두 세트, 이거는 material 텍스처 두 세트입니다. 한번 다 까볼게요. 이렇게 다 빼줬습니다. 이것들을 사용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어울리는 대지랑 포토카드를 다 정리했거든요. 핑크색 먼저 볼게요. 대지는 먼저 다 껴놓고 왔고요. 이거 대지가 색깔이 진짜 많고 이게 양면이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패치워크 도안은 너무 귀여워서 양면 두 개 다 넣어놨습니다. 너무 잘 어울리죠? 그리고 바인더 대지는 포카를 넣으면 가운데는 안 보이고 여기 살짝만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에 뭐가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넣었을 때도 완전 이뻐가지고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아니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 꽃이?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잘 어울린다. 어때요? 너무 이쁘죠? 그리고 제가 이, 이 대지를 보자마자 생각난 포카가 이거거든요. 아 진짜 잘 어울린다. 진짜 마음에 든다. 특히 이 앞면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두 번째, 파란색 대지입니다. 이게 종이가 되게 빳빳해서 이거를 넣을 때 안 구겨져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찐!
검은색 대지 한번 볼게요. 그리고 제가 이 도안을 보자마자 딱 생각난 포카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도안이 너무 예뻐서 뒤에도 넣었습니다. 이 헤아 포카 이거 진짜 찰떡 아닌가요? 이 옷도 그거잖아요. 한국풍 한복 느낌. 진짜 너무 잘 어울려. 어떡해? 다음 것도 한번 채워볼게요. 오늘은 제가 포토몬에서 새로 나온 대지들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봤는데요. 되게 이쁘지 않나요, 도안들이? 저 진짜 이거 포토카드 고르는 데만 진짜 한 이삼십 분 쓴 것 같아요, 진짜로. 그만큼 너무 이쁜 게 너무 많아가지고 고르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제가 나중에 이 바인더 대지 써서 포토카드 정리하는 것도 한번 찍을 수 있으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못한 포카들이 아직 많아가지고 그 정리할 때 딱 요 대지 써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자세한 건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그럼 안녕!